봄인데 좀 많이 덥네. 햇살도 따갑고.
랄라랄라라. 물 많이 먹고 쑥쑥 자라라.
미나야, 뭐해?
화단에 물을 주고 있어. 식물을 보호하려면 물을 줘야 해.
나도 날 보호하려고 물을 마시고 있어.
물이 사람에게도 중요하듯 식물을 보호하려면 물을 줘야 해. 그래서 물을 하루에 네 번 줄 건데 이제 한 번 줬어.
그럼 사 빼기 일은 삼이니까 세 번 더 주면 되네.
맞았어. 너도 좀 도와줄래?
좋아.
으아, 갑자기 비가 오네. 얼른 뛰어. <laughs>
이건 누가 주는 걸까?
응? 누가 주는 거냐고?
우리가 식물에게 물 주듯이 이렇게 누군가가 주고 있는 걸지도. <laughs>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물을 주나 봐.
<laughs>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laughs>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자, 이번 시간 모두 다 공부할 준비 되셨겠죠? 들어갑니다. 고고고! 자, 우리 첫 번째는 빼기로 나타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좀 보도록 할게요. 거북이가 일곱 마리가 있었습니다. 내가 마음씨가 착해. 친구한테 세 마리를 선물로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일곱 마리 중에서 친구에게 세 마리만큼을 줄 건데요. 자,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나타낼 거냐면 빼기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기 기호는 이렇게 씁니다. 자, 그리고 같다는 이렇게 나타냅니다. 짝대기 두 개죠. 자, 따라서 뺄셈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마리가 있었죠. 칠입니다. 친구한테 세 마리를 줄 겁니다. 그러면 빼기 삼이 되고, 자, 친구한테 주고 난 후에 네 마리가 남아있거든요. 따라서 네 마리와 같다 해서 자, 쓸 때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읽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칠 빼기 삼은 사와 같다. 같습니다. 또는 칠과 삼의 차는 사입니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에 알맞는 뺄셈식을 쓰고 읽으려고 하는데요. 자, 네모 안에 알맞는 수를 써 넣으세요라고 했죠. 자, 바나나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내가 자, 바나나를 친구 네 개를 선물해 주려고 네 개를 덜어냈습니다. 자, 남아있는 바나나의 수는 두 개가 되는데요. 자, 이것을 뺄셈식으로 쓴다면 자, 여섯 개가 있었는데 친구를 네 개를 주었다. 빼기가 되겠고요. 남은 바나나의 수 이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읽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육 빼기 사는 이와 같습니다. 자, 육과 사의 차는 이입니다. 자, 이렇게 채워 넣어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이 번. 다음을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라고 했습니다. 사와 삼의 차는 일입니다. 자, 사와 삼을 적어주시고요. 그 가운데에 뺄셈 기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과 같다. 자, 그래서 같다 기호 써주시고, 자, 사 빼기 삼은 일과 같습니다. 자, 확인 문제 삼 번. 자, 그림을 보고 뺄셈식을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원래 아이스크림이 다섯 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두 개를 먹었습니다. 자, 남아있는 아이스크림의 수는 세 개가 되겠습니다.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먹었더니 세 개가 남았다. 자, 오 빼기 이는 삼과 같습니다. 오와 이의 차는 삼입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자, 뺄셈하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요. 자, 그림을 그려서 뺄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는 꽃이 몇 송이가 있냐면 다섯 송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다가 동그라미 다섯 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에는 꽃병이 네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꽃병 네 개를 동그라미 네 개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자, 위에 그린 동그라미와 아래 그린 동그라미를 하나씩 짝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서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짝을 짓다 보면 자, 위에 있는 동그라미가 하나가 남게 되는데요. 자, 이 말인 즉슨 자, 꽃 다섯 송이, 그러니까 오에서 자, 꽃병이 네 개 있었죠? 사를 빼면 일이 되겠습니다. 하나가 남기 때문에 오 빼기 사는 일과 같습니다. 이렇게 나타내어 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가르기를 가져와서 뺄셈해 보도록 할게요. 자, 풍선이 원래는 여섯 개가 있었어요. 자, 이것을 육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 터진 풍선이 두 개가 있고요. 아직 안 터진 풍선이 네 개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인 즉슨 풍선 여섯 개를 자, 터진 풍선 두 개와 안 터진 풍선 네 개로 가르기 할 수 있기 때문에 육은 이와 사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위에서 했었던 것처럼 동그라미로다가 뺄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풍선이 여섯 개가 있었어요. 동그라미를 여섯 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 두 개가 뻥 하고 터져버렸거든요. 자, 터진 풍선을 이렇게 짝대기로 그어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동그라미가 네 개가 남게 되죠. 자, 그래서 육에서 이를 빼면 사와 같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도 뺄셈해 줄 수 있습니다. 자, 확인 문제 사 번. 자, 그림을 보고 식에 알맞게 그림을 그려 뺄셈을 해보세요라고 했습니다. 자, 도너츠는 아홉 개가 있습니다. 자, 우유는 여섯 개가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 자, 도너츠와 우유를 하나씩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너츠가 세 개가 남게 되죠. 따라서 도너츠는 우유보다 세 개가 더 많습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자, 또 그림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그라미가 아홉 개가 있었어요. 자, 그 중에 우유의 개수 여섯 개만큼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아있는 동그라미의 수는 세 개가 되죠. 따라서 구와 육의 차는 삼입니다. 삼을 넣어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오 번. 그림을 보고 뺄셈을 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장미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송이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빨간색 장미꽃은 다섯 송이, 흰색 장미꽃은 두 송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 전체 장미 일곱 송이에서 빨간색 장미 다섯 송이를 빼면 흰색 장미 두 송이가 남습니다. 칠 빼기 오는 이와 같습니다. 자, 이를 넣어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영웅아, 우리 나이 먹는 공기놀이 할까?
나이 먹는 공기놀이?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손등에 공깃돌 다섯 개를 올리고
떨어뜨리면 안 돼.
이렇게 던져서 잡으면 돼. 공깃돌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떨어뜨렸네. 그럼 세 살이야.
세 살?
응, 잡은 공깃돌 수만큼 나이를 먹는 거야.
그럼 난 다 잡아서 한 번에 다섯 살 먹어야지. <laughs> 어? 난 다섯 개에서 세 개를 떨어뜨렸네.
오에서 삼을 빼면 이니까 두 살 먹었네.
<laughs> 형, 나이 먹는 공기놀이 너무 재밌어.
또 해보자. <laughs> 엄마, 저희 몇 살인 줄 아세요?
당연히 알지. 영웅이는 여덟 살, 영광이는 아홉 살이잖니.
<laughs> 아니에요. 저는 일흔 살이고 형은 여든두 살이에요. <laughs>
뭐?
자, 이번에는 영을 더하거나 빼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이라고 하는 거는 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요, 영이 있는 덧셈이 되겠는데요. 자, 영에다가 어떤 수를 더하면 그대로 어떤 수가 됩니다. 또 역시 어떤 수에다가 영을 더하면 어떤 수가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덧셈에서는 영을 더하나 마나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 이렇게 볼게요. 선생님이 사탕이 하나도 없었어요. 자, 두 개를 샀습니다. 그럼 몇 개가 되죠? 두 개가 됩니다. 영 더하기 이는 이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선생님한테 사탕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또 사려고 하다가 아무것도 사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대로 두 개가 되는 거죠. 이 더하기 영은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이 있는 뺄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수에서 영을 빼면 어떤 수가 됩니다. 당연해요. 자, 세 개가 있었는데 사탕 세 개에서 먹을까 하다가 하나도 먹지 않았어요. 그대로 세 개가 남게 되죠. 삼 빼기 영은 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자, 어떤 수에서 어떤 수를 빼면 영이 되는데요. 자, 사탕 세 개가 있었어요. 나 그냥 세 개 다 먹을래. 먹고 싶어. 자, 삼에서 삼을 빼면 하나도 남지 않습니다. 다 먹었으니까. 자, 이렇게 어떤 수에서 어떤 수를 빼면 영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육 번. 그림을 보고 덧셈을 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참외가 하나도 없어요. 자, 그리고 참외가 네 개가 있습니다. 자, 영 더하기 사는 그대로 참외 네 개이므로 사가 되겠습니다. 자, 영에다가 어떤 수를 더하면요, 그대로 어떤 수가 얻어집니다. 자, 접시에 딸기가 다섯 개가 있고요. 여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전체 딸기의 개수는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이 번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칠 번. 그림을 보고 뺄셈을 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복숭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자, 복숭아를 하나도 덜어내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육 빼기 영이 되겠고요. 그대로 복숭아 여섯 개가 남아있으므로 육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수에서 영을 빼면 그대로 어떤 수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과가 여덟 개가 있었는데 선생님이요, 여덟 개를 전부 다 먹었어요. 그쵸? 자, 따라서 자, 남아있는 그냥 온전한 사과는 없어요. 다 먹었습니다. 해서 영이 되겠습니다. 팔 빼기 팔은 영이 되겠고요. 어떤 수에서 어떤 수를 빼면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덧셈과 뺄셈에서 규칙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덧셈식 들어가 볼게요. 이 더하기 일은 삼, 이 더하기 이는 사, 이 더하기 삼은 오가 되겠는데요. 더해지는 수는 이로 같습니다. 더하는 수가 일, 이, 삼 이렇게 일씩 커지고 있는데요. 자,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게 되면 당연히 그 합도 삼, 사, 오 이렇게 일씩 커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뺄셈식에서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빼기 일은 육, 칠 빼기 이는 오, 칠 빼기 삼은 사가 되는데요. 자, 빼지는 수는 칠로 같고요. 빼는 수를 보면 일, 이, 삼. 빼는 수가 일씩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사탕을 한 개씩 더 먹고 있어요. 그러면 남는 사탕의 개수는 한 개씩 작아지게 되겠죠? 이 말인 즉슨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차는 일씩 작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덧셈식과 뺄셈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되겠는데요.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오가 왼쪽에 나와 있는 삼, 이보다 큰 수가 되겠습니다. 자, 수가 더 커졌다. 당연히 덧셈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는 자, 오 빼기 사는 일이 되겠습니다. 가장 왼쪽의 수는 오가 되겠고요. 가장 오른쪽의 수는 일이 되겠는데요. 자, 가장 오른쪽의 수가 가장 왼쪽의 수보다 작을 때는 당연히 뺄셈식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팔 번. 덧셈을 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삼 더하기 일은 삼보다 일 큰 수인 사가 되겠습니다. 자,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되겠고요. 삼 더하기 삼은 육이 되겠습니다. 자, 더해지는 수는 삼으로 같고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질 때 합 역시 일씩 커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자, 영 더하기 사는 사가 되겠습니다. 일 더하기 삼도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더하기 이는 사가 되겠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면 더해지는 수는 일씩 커지고 있습니다. 더하는 수는 일씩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해지는 수가 일씩 커지고 더하는 수가 일씩 작아질 때는 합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문제 구 번. 다음에서 뺄셈을 하고 규칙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빼기 일은 오, 육 빼기 이는 사, 자, 육 빼기 삼은 삼, 육 빼기 사는 이가 되겠습니다. 자, 빼지는 수는 육으로 같고요. 자, 여기에서 빼는 수가 일씩 커지고 있습니다. 빼지는 수는 같고 빼는 수가 일씩 커질 때 차는 일씩 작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문제 십 번. 자, 네모 안에 더하기 또는 빼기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라고 했습니다. 자, 이와 칠을 어떻게 하면 구가 나왔다는 건데요. 자, 맨 오른쪽 수인 구가 자, 왼쪽 두 수인 이와 칠보다는 큽니다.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갈 기호는 덧셈 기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자, 팔과 팔 사이에 어떤 기호가 들어가면 영이 된다라고 했는데요. 가장 오른쪽 수인 영이 가장 왼쪽의 수인 팔보다 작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뺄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